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메 시뮬레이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이 게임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보니까 나루토 표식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빅맘의 표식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드래곤볼도 있습니다. 여러가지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걸로 보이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니까 예전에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하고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 비슷하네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챔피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챔피언이 있어요. 손오공이 있고 루피가 있고 조로가 있고. 와, 여기에 보니까 뭐야, 거의 신화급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흰수염입니다. 에디라고 써있지만 흰수염이죠. 여기에 보니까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을 때 공격을 할 수 있으며 또한 오십 퍼센트 버프를 하고 있고요. 체력을 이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완전 똑같네요. 여기 써있습니다. 방어력 칠십오 퍼센트하고 육십 퍼센트의 공격력. 대박이다. 이런 식으로 뽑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먹이 있다. 주먹을 올리면서 이렇게 자기의 능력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체력도 있고 팔굽혀펴기도 똑같네요. 그 다음에 차크라 훈련인데요. 뭐야, 완전 애니파이팅 시뮬레이터잖아. 그리고 검도 있습니다. 야, 이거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픽이 더욱더 좋아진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우솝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뽑기를 할 수가 있네요. 한번 뽑아볼까? 그럼 가보자. 어, 돈이 없다. 야, 나 왜 재미없는 거야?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왠지 우리 백할아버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오지터가 있어. 오지터한테 보면은 아, 여기에서 능력을 올릴 수가 있구나. 여러가지 능력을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자기의 등급을 올릴 수 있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등급을 올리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할아버지가 있어요. 여기 호카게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에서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 개의 힘 훈련을 하고 디펜스 훈련을 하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훈련하는 것도 완전 똑같아. 와, 정말 감격스럽네요. 옛날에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하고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약간 깔끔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때는 스무스하게 움직였는데요. 지금은 스무스하게 움직이지 않고 살짝 무언가 끊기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는 것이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잼하고 여기 돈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켜두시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클릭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렇게 퀘스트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강력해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있으면 힘이 더 늘어날 거라 생각이 들긴 해요. 아이, 힘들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마지막으로 하나, 둘. 어, 힘들었다. 그럼 여기 가서 퀘스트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스피드하고 점프를 해오라고 하네요. 아우, 뭐야. <laughs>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또다시 누군가 잡는 게 있어요. 보니까 블랙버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검은 수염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서도 스킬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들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오, 뭐야. 그리고 여기에 지도도 있다. 오, 진짜 똑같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훈련을 할 수 있는 지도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체력을 올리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 힘을 올리는 곳이 있고요. 이렇게 누르니까 나오잖아. 그리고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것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차크라인 것 같습니다. 이엔지라고 되어 있는데 차크라겠죠? 그리고 방어력을 올리고요. 또한 이렇게 점프를 올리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 군데가 있네요. 용암섬이겠고요. 와, 여기가 아마 아오키지가 있는 곳 같은데 이런 식으로 완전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하고 거의 흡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와, 벌써 날아다니잖아. 대박. 그리고 여기 앞에 보니까 짐 훈련소가 있네요. 오, 뭐야. 오, 방금 대쉬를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고요. 스피릿 트리가 있습니다. 차크라를 올리는 곳이고요. 여기는 데미지 훈련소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둘 하다 보면은 데미지가 얼마큼 들어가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하고 똑같잖아. 별 차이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점프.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이 퀘스트를 받는 곳인가? 받는 게 있었는데 옛날에. 플레이 타임 얼마큼 오래 했는지를 보여주는 건데요. 칠 일 전부터 게임이 시작했구나. 아, 나온 지 생각보다 꽤 오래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래 할수록 playtime reward라고 여기에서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래 한 만큼 뭔가 보상을 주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총 열두 시간 보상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코인도 얻을 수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훈련을 하게 되면 더 많이 오르겠죠? 옛날하고 거의 똑같아서 진짜 반갑긴 하네요. 그리고 나중에 스피드를 많이 올리게 되면은 여기 세팅에서 스피드를 올릴 수가 있고요. 나는 속도도 올릴 수가 있고요. 점프 파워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능력별로 이렇게 순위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벌써 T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와, 힘은 큐디까지 있잖아. 미쳤다. 얼마나 많이 훈련을 하는 거야. 완전 훈련 도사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드가 있을 것 같은데 코드 입력하는 곳이 없나? 야, 상점도 보면 진짜 사악하긴 하네요. 두 배 코인, 두 배 gem, 브이아이피, auto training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야, 일 점 오 배로 올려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힘, 디펜스, 에너지 등등 여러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것을 다 샀었는데 이제는 사지 않을 거예요. 부스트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애니파이트 시뮬레이터 투에 있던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좀 가지고 온 것 같고요. 그리고 코드를 입력하는 곳이 있는데요. 코드는 바로 빅 보이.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천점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B I C K B O I고요. 여러분들이 꼭 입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드는 애니메 시뮬레이터인데요. 이것을 입력하게 되면은 reroll 토큰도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A N I M E S I M U L A T O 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애니메 시뮬레이터 꼭 입력하세요. 그럼 이번에 뽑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돈이 생겼으니까 뽑는 것은 인지상정이죠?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속! 제발 좋은 것 좀 줘! 그럼 가자! 어? 하나밖에 못 뽑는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아 뭐야, 레어 나왔어. 아 그래도 십 퍼센트짜리 곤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곤을 장착하게 되면은 곤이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이 곤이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어, 무기도 있고요. 또한 힘 같은 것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스킬을 개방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 똑같네요. 애니파이팅 시뮬레이터입니다. Transformation이라고 열매를 먹게 되면은 변신을 할 수가 있는 칸도 나오고요. 퀘스트, 파티 등등 여러가지 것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애니메 시뮬레이터를 잠깐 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